찌를 다 올리고 끌고 가는 걸 좀 늦게 보고 챘습니다.
일격 열다섯 번째 시간. 붕어의 호조항 소식을 접하고 바람을 피해서 찾아온 이곳에서 대물 붕어와의 짜릿한 손맛을 기대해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격의 여종훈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 촬영과 마찬가지로 경북 영천에 내려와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 다시 내려온 이유는 작년에 비해서 올해 시즌이 뭐 보름에서 삼 주 가까이 좀 늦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나마 이 경북 쪽은 이 충북이나 충청권에 비해서 조금 조황이 살아나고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오늘 낚시 진행은 인근에 있는 대형 저수지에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부터 오늘 내일 아침까지 뭐 삼 미터 이상의 큰 바람들이 잡혀 있어서 그쪽은 너무 막아주는 것도 없고 바람이 너무 타서 오늘은 좀, 음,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이 산속 소류지 뭐 삼면이 막혀있는 바람 피하는 곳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뭐 이곳 영천 지역이 그나마 제가 알고 있는 자료나 지인들의 소식을 들어보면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조황이 살아난다고 하니까요. 어, 오늘 여기서 낚시 진행을 할 거고요. 자세한 사항은 자리 옮겨서 진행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조금이나마 피할 수 있는 이곳에서 붕어와의 조우를 꿈꾸며 서둘러 대편성에 들어갑니다.
어, 지금 여기는 규모가 되게 작은 저수지라 뭐 특별히 뭐 어떤 포인트라기보다는 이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그 물속에 들어있는 물수샘이랑 표면에 있는 이 마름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오늘 당일 촬영날 들어오는 바람에 제가 사실은 작업을 못한 상태에서 지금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류 쪽은 너무 쩔어 있는 상태라 지금 중간쯤에 앉아서, 어, 기존에 수초를 건드리지 않고 중간중간 이제 깨끗한 곳을 찾아서 그렇게 대편성을 했습니다.
전반적인 수심은 일 미터 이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고 있고요. 평경 저수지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총 짧게는 삼공대에서부터 길게 사사대까지 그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사실은 약간 좀 긴 데를 좀 편성을 해볼까 했는데, 편성할 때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일단 좀 낚시를 좀 어렵게 진행하는 것보다는 또 거기서 또 깨끗한 바닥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좀 짧은 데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예, 표층에는 전반적으로 그 하류 제방 쪽만 빼고는 마름이 좀 덮여 있는 상태고요. 어, 육안으로 확인은 안 되지만 물속에는 지금 물수세미가 워낙 많이 쩔어 있어서 지금 구멍을 찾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그래서 오늘 낚시 관건은 최대한 그 수초를 피해서 깨끗한 바닥을 찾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일단 미끼는 옥수수로 시작을 해 보고요. 여기 아무래도 토종터다 보니까 뭐 잉어, 붕어, 가물치 이렇게 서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옥수수 진행해 보고, 지금 채집망 담가 놨으니까 심야 시간대는 또 새우도 같이 병행을 해서 그렇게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아직 해가 떨어지려면 한 세 시간 가까이 남았는데요. 가서 이제 저녁 식사 마치고 와서 이제 케미 끼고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를 미끼로 사용해서 초저녁에 붕어의 입질을 유혹하기 위해 서둘러 케미라이트를 밝히고 대를 들이웁니다. 수초 사이에 채비를 안착시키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여러 번 캐스팅해서 자리를 찾아가며 채비를 정렬해봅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지금 일곱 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녁 식사를 마치고 와서 지금 옥수수 달아서 지금 케미 갈고 일단 캐스팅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뭐 해가 진짜 많이 길어졌네요. 아직도 뭐 대낮같이 밝은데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물속 상황이 그 물수세미랑 마름이 많이 덮여 있다고 했는데, 뭐 지금 열세 대 편성해 놓고 평소 같으면 뭐 일, 이십 분이면 다 끝낼 캐스팅을 지금 뭐 한 시간 가까이 그렇게 캐스팅을 해서 마-, 지금 세팅을 마쳤습니다. 생각보다 물수세미가 많이 쩔어 있어서 계속 이제 반복적인 캐스팅을 통해서 바늘로 조금씩 이제 따내면서 그렇게 해서 지금 거의 다 이제 구멍을 찾은 것 같고요. 어, 이 상태에서 이제 바람만 크게 안 불어주면 뭐 크게 어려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아까 얘기했듯이 오늘 낚시의 관건은 최대한 깨끗한 바닥 찾아서 그렇게 미끼를 안착시키는 게 포인트 같고요. 아무래도 토종터다 보니까 좀 초저녁 입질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어, 좀 잔씨알 붕어들이 이제 옥수수를 갖고 좀 노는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해가 간 넘어서 여덟 시쯤 지나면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면 그때서부터 뭐, 뭐 씨알은 뭐 자신할 수는 없지만 그때부터 좀 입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저 보이세요? <laughs> 멧돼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갑자기 숲에서 쑥 나오길래. <laughs> 지금 건너편에 그 떼장이 조금씩 나와 있는 곳이 있는데요. 낮에부터 보면 거기서 좀 씨알 큰 붕어들이 놀기 시작했었는데 지금 고라니가 나와서 지금 물가에 나와 있네요.
건너편에 갑자기 나타난 고라니로 인해 잠시 시선을 뺏겼지만 다시금 제 움직임에 집중해봅니다.
아, 전화하느라고 또 못 봐갖고. 짜짜짜짜짜.
전형적인 토종토 붕어 체형인데요. 지금 제가 잠깐 그 전화 <laughs> 통화를 잠깐 하고 있는 와중에 찌를 다 올리고 끌고 가는 걸 좀 늦게 보고 챘습니다. 뭐 체고는 높지는 않고요. 그 토종토 그에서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체형의 붕어입니다. 잠깐 한번 재보고요. 낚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 올라온 붕어로 반가운 마음을 추스르고 또 다른 녀석을 기대하며 대를 들이웁니다.
지금 제일 좌측 일 번대에서 어, 턱걸이급 하나가 더 나왔네요. 어, 좀 전에도 좀, 좀 방정맞은 입질에 한 두 번 정도 챔질을 해봤었는데 좀 잔씨알이어서 그런지 후킹이 안 된 상태였고요. 어, 방금 전에는 제대로 후킹이 돼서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이 초저녁에 입질이 좀 붙는 것 같으니까요. 바로 낚시 진행하겠습니다. 삼십이 나오네요. 전형적인 이 토종터 좀 얄쌍한 그런 체고를 가진 붕어입니다.
초저녁에 두 마리의 붕어를 만나고 나머지 시간이 더욱 기대가 되는 가운데 찌의 작은 움직임에도 집중이 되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케미 갈아 끼고 이제 저녁 낚시 시작한 지가 지금 세 시간이 좀 넘어가는 아홉 시, 아홉 시가 됐는데요. 어, 케미 끼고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일곱 시에 여덟 시 사이에 뭐 연속적인 입질이 와서 두 마리 정도 손맛을 보긴 했는데요. 그 이후로는 지금 뭐 이렇다 할 입질은 없는 상황입니다. 아까 초저녁에는 좀 잔씨알 붕어들이 찌르갖고 좀 노는 현상도 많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좀 잔씨알 붕어도 좀 빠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미끼를 조금 따, 새우로 응용을 해보려고 채집망을 들어봤는데, 어, 미끼로 쓸만한 새우는 들어오지 않았고요. 너무 잔, 잔 새우가 들어있어서 일단 낚시는 옥수수로 계속 이제 진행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이따 다시 한번 채집망 들어봐서 좀 쓸만한 미끼용이 들어오면 그때 미끼를 한 대여섯 대는 새우로 응용을 해서 그렇게 낚시를 진행할 거고요. 아직 초저녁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니까 한 열 시까지는 뭐 한두 번 정도 입질이 더 들어올 것도 같으니까 좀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두 마리의 붕어를 만나고 나서 다시 조용해진 가운데 새벽이 되기 전에 또 다른 입질이 올 것 같은 분위기라서 더욱 집중해서 낚시를 진행합니다.
지금 열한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요. 어, 우측 십 번대에서 뭐 턱걸이급, 뭐 아홉 치 턱걸이급 한 마리가 더 나와주네요. 뭐 아까 잡았던 붕어보다는 약간 체고가 높고 길이는 짧아도 붕어는 이쁜 붕어네요.
음, 한 두 시간 가까이 초저녁 입질이 끊겼다가 지금 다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열한 시간 이제 넘어가는 시간대니까 어, 잠깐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쉬었다가 다시 또 심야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새벽 낚시를 진행하고 있지만 기대와는 달리 붕어의 입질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제 열한 시가 좀 지나서 잠깐 차 한잔 마시고 쉬고 이제 새벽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시간이 네 시가 다 지나가는 시간인데, 어, 미끼를 그냥 조금씩 건드리는 그런 입질만 들어오고, 뭐 제대로 된 뭐 예시나 본신이 지금 이어지고 있진 않습니다. 어, 아무래도 뭐 토종터고 어제 초저녁 입질 상황을 보면 아침에 해 뜨기 직전서부터 해 뜰 때까지 그때 한 두세 번의 입질을 좀 기대해 볼 만한데요. 이제 뭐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이제 동이 밝아오기 시작할 텐데, 어, 그때서부터 좀 바짝 집중해서 그렇게 낚시를 좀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조용했던 새벽 시간도 다 지나고 소류지에도 날이 밝아왔습니다. 토종터인 만큼 아침 시간대에 붕어의 입질이 왕성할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다시금 낚시를 이어가 봅니다.
어, 지금 얼추 동이 터서 날이 거의 밝아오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그나마 해가 좀 비치니까 좀 뭐 잔시알의 붕어든 이렇게 좀 표면에서 좀 움직임이 좀 활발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해가 좀 퍼지기 시작하면 그냥 한두 번의 입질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좀 잔시알 붕어들이 노는 것 같고요. 어, 한 1시간 정도 좀 지나면은 뭐 월척급 이상의 붕어를 한두 번 정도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드는데요. 어, 뭐, 뭐 날씨도 뭐 낚시 여건도 워낙 좋으니까 오전 낚시 뭐 아홉 시까지라도 좀 열심히 해서 뭐 한두 번 더 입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구름으로 뒤덮인 흐린 날씨의 아침이지만 식욕 왕성한 녀석들의 입질을 기대하며 찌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합니다.
지금 이제 햇살이 좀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우측 십일 번대에서 월척 간 넘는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저께부터 보면 그 찌올림이 뭐 세 마리, 네 마리 이상 찌올림 자체는 많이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사실 좀 챔질에 좀 어려움이 좀 있는 편입니다. 지금 이제 아침 첫 입질이 들어왔으니까요. 좀 더 집중해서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올라온 녀석으로 인해서 더욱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이어갑니다. 또 다른 입질을 기대하며 낚시를 해봤지만 더 이상의 붕어는 보지 못한 채 마칠 시간에 다다릅니다.
예, 누구나 그 낚시를 떠날 때는 뭐 마리수나 뭐 큰 붕어를 만난다는 기대감에 출조를 하게 되는데요. 어, 어느 날은 쉽게 큰 붕어를 만날 때도 있고, 한 시간도 잠을 안 자고 밤을 지새워도 입질 한번 못 보고 갈 때가 허다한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원래 출조 계획이 잡혔던 곳을 마다하고 바람을 피해서 이 산속에 한적한 소리를 들어왔는데요. 그래도 뭐 큰 씨알의 붕어는 아니어도 월척급 붕어 허리급까지 한 네 마리 손맛을 봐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소 선정에 도움을 주신 지인분들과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 전하면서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낚시는 뭐 배수, 뭐 모기 같은 해충들, 그리고 이제 초여름 무더위 때문에 좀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은데요. 예, 나름 신중히 장소 선택해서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